유튜브라는 게 인생 같습니다. 잘 되고 있을 때는 한없이 기분 좋다가 유튜브가 좀 등골이 휘고 있거든요. 매번 똑같은 주제에 우려먹은 지 4년째 이러고 있는데 제 시청자들이 여기저기서 엽떡 이제 한물 간 듯 이런 평이 이제 달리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어떤 댓글에 연예인은 아닌 것 같아. 재윤 같은 사람이 이런 유형일까요? 야, 이거 완전 정목 아니냐? 아니, 내 채널에 나도 모르는 이름을 지들끼리 아는 걸로 키득키득거리던데 여기 내 채널인데 왠지 소외감이 드는 거야. 모솔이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라는 연애 프로그램에 나오신 분들이더라고요. 좀 심심하던 찰나에 좀 핥아보려고 찍먹으로 보고 왔다 이 말입니다. 아솔이나 이혼숙려 이런 거 절대 리뷰 안 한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이제 와서 바뀌는 거예요? 한솥 도시락 사 먹을 돈은 있어야죠. 미안합니다. 그리고 제가 25살까지 모솔이었습니다. 여기 출연하신 분들 나이가 20대 중후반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딱 제가 겪었던 그때 당시 모솔 감성들도 많이 나와서 추억도 생각이 들더라고. 물론 아주 작은 차이가 있다면 25살 엽떡은 외모 개판에 무직 고시원방에 살았었고, 뭐 거기 나오신 분들은 외모가 다들 훌륭하시고 미래가 기대되는 스펙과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는 심각하게 감성 차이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실제로 프로그램 중간 이야기하는 거 보면 모솔이라서 깊게 사람과 연애해본 적 없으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성을 다루는 미숙함이 좀 보일 뿐이지 전체적인 그분들의 마인드를 보잖아? 우리가 아는 좀 뭔가 답답하고 사회성 많이 아쉬운 그런 모솔들하고 좀 결이 달라. 굳이 말하면 모솔분들 중에서 정말 보기 힘든 뒤지고 뒤져야 나올 법한 천년기념물을 방송에 다 모아놓은 거야. 그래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출연자분들 가만히 냅두잖아요. 나중에라도 알아서 연애할 거라고 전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남자 여자를 만나야 한다는 고집이 이제 너무 좀 강하시거나, 뭐 이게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집안 환경, 사회 반경, 자기 인생 열심히 살다가 하필 이성만 옆에 안 둔 케이스, 이런 이유들로 진짜 딱 20대 중반 감성의 이성 경험 딱 하나만 하자 있는 분들만 기가 막히게 모은 거거든. 이게 모솔 평균이라 생각하면 안 돼. 한 천상계 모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엽떡이 어떤 남자 여자에 대해서 말하고 돌릴지 벌써부터 이름이 나오고 있죠. 빵댕이가 들썩들썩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솔직히 돌릴 만한 사람 없습니다. 제 기준에서 비호감 같은 행동이 뭐 남자 여자 불문하고 몇 군데 있긴 했는데 하나씩 말해보자면, 뭔가 상대방은 좋다고 생각하고 계속 진심으로 대했는데 그 진심을 표현하고 끊어내주지 못해서 상대방이 슬퍼하고, 좀 보신 분이라면 어떤 분들인지 아시겠지만 콕 집어서 말씀해주지 마세요 굳이. 좋았던 장면이 뭔가 남자 여자가 자기만의 이성관을 성장시켜 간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 프로그램 안에서도 내적으로 뭔가 성장하는 분들이 있어. 어떤 여자분이 남자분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여자분 성격도 밝고 막 표현도 잘하고 되게 진취적인 분 같아. 그래서 있는 모습 그대로 보이는데 내가 이 남자 좋다는 표현을 모솔이라서 그런가 서툴러서 나오는 그 좀 짜치는 모먼트가 있긴 했는데, 근데 그것조차 난 좋아 보였거든요. 아무튼 남자는 그분에게 관심 없고 다른 분한테 관심 있었는데 이 여자분에게 말을 확실하게 안 하는 거야. 애매하게 하고. 여자 시청자들이 보면 아마 되게 극대노했을 것 같긴 한데 계속 애매하게 같이 막 이야기도 하고 같은 장소에 있는 시간 만들고 뭐 데이트 이용 이런 것도 하는데 표정과 말투에서 티가 나잖아. 여자분도 알 거 아니야. 거기서 여자분이 절망도 느끼고 슬프고 하는데 절대 다른 사람 앞에선 크게 티 안 낸다? 다른 모쏠분들하고 다르게? 카메라 앞이라 이미지 관리하는 거 아니냐 뭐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근데 생각보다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저런데 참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웬만해서 전부 다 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전 직장에서 웹예능 제작 인원으로서 일을 했었거든요. 회사가 그런 쪽이었고 예능에서 이런 며칠 카메라 돌아가야 하는 프로그램에서 하루 이틀은 카메라 신경 써요, 참가자들이. 근데 사람이 익숙해지면 슬슬 다 본성이 나와. 그 연기하기도 지치거든. 카메라가 있든 말든 참여자들끼리 좀 친분도 좀 쌓이고 하면 어느 순간 카메라 있다는 거 잊어버려요. 대본 유출됐다는 그런 말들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그쪽 업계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필 또 제가 성우 준비하고 있어서 연기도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분들 다 일반인인데 그걸 다 짜고 치려면 연기자여야 돼. 그걸 어떻게 하냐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laughs> 만약 그게 다 대본이고 각본이면 그분들 다 배우해야 돼. 아무튼 여기 말한 여성분이 혼자서 훌쩍이다가 막 고뇌하고 뭐 인터뷰하는 것도 뭐 보고 하는데 그러니까 자기 안에 부정적인 감정들을 스스로 돌아보면서 남자에 대해서 또 알아가고 자신만의 해답과 정답을 찾아서 그 애매하게 굴었던 남자에게 이게 우리가 나누는 뭐 마지막 대화다. 남자분을 탓하지 않고 오히려 좀 고마워한다는 표현도 좀 섞어서 좀 말하면서 탁 일어나는데 솔직히 전 되게 박수 쳤거든요. 그냥 그 여자분이 되게 멋있었어. 내가 진심 있게 대했던 사람에게 어떻게 보면 외면당한 거잖아. 감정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모쏠들은. 이런 개새끼 내 마음을 가지고 놀다니 넌 최악이야. 너 왜 이렇게 나한테 행동했어. 이렇게 티가 난단 말이야, 보통은. 모쏠이 아니어도 이건 참기 힘들어요, 사실. 근데 그걸 해내더라고. 저한테는 좋게 보였지만 자기 호감 통제 못해서 나오는 그 미숙한 모습 만약에 못 봤으면 솔직히 모쏠이라고 안 믿었을 거야. 연애 몇 번 해보고 약간 좋은 쪽으로 통찰을 느낀 듯한 그 모먼트가 모쏠한테 나오는 게 되게 신기했어. 일단 뭐 여기 참가자분들 다 비주얼도 괜찮으니까 솔직히 이렇게 말했는데 뭐 남자분은 어차피 이 여자분에게 크게 관심이 없어서 여자가 그렇게 말했다고 절망적이진 않겠지만 뭐 이건 제 추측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그 남자분 눈에 진 거 같은 느낌이 들었어. 여자 참가자분이 다 털고 솔직하게 정제돼서 남자에게 이제 너랑 마지막이다, 고마웠다. 딱 그 순간 이미 상황이 역전된 것 같은 분위기? 이 여자랑 안 돼서 이 남자가 졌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은 이성의 매력을 탑재하게 된 게 여자 쪽이라는 걸 뭔가 보여주게 된 것 같아서 의미가 있었던 장면 같아요. 이제 이거 다른 분들 얘기인데 어떤 남자분이 역시 모쏠이니까 꼭 나와줘야 하는 파트라고 생각했는데 어떤 여자분을 한참 짝사랑하다가 결국 고백 공격을 해버리고 개박살 나는 거 보고 좀 슬프더라고. 난 저 기분을 알아! 나도 저 때는 몰랐거든요. 나는 진짜 이 여자 너무 좋아하는데 그 어떤 사람보다 마음만큼은 진심인 거 이견이 없는데 하는 마음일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여자 입장은 어떻죠? 자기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나는 좀 그쩍그쩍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슬프겠죠, 그 남자분은. 근데 또 울었어.
내가 운 거를 티내고 싶지 않으면 뭐 좀 세수도 좀 하고 좀 있다가 그때 나가면 되잖아. 또 뭔가를 쓰시고 나가시더라고. 소래의 마인드로 좀 추적을 해보자면, 너 때문에 존나 슬펐는데 티내지 않으려고 하는 나의 이런 아름답고 순수한 마음을 안경을 씀으로써 보여줄 테니까 좀 알아줘. 약간 뭔가 이런 느낌? 맞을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이게 나쁜 겁니까? 모솔이잖아. 그때는 원래 내가 이만큼 좋아하는 거 어떻게든 티내고 싶을 그럴 때거든요. 여자가 고백 거절했는데 추하게 문자나 카톡으로 장문으로 고마웠다, 네가 있어서 난 행복했다, 예인병 사족 존나 달아봤잖아 남자분들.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 이 호감받은 여자분 입장은 아무 느낌 없었을 거야. 우리가 몰랐는데? 우리 그 정도야? 이런 느낌일걸? 남자는 딱 그 여자분이 예뻤겠죠? 도파민에 일단 절여졌을 거야. 이 여자랑 뭔가 이야기도 하고 그 안에 뭐 데이트도 하고 싶었겠죠. 이 도파민 때문에 여자랑 인간 대 인간으로 관계가 정립이 안 되는 거거든. 여자 입장에서 뭔가 말하려고 하면 아, 너가 좋아, 너랑 있어서 행복해, 스끼다요, 이렇게만 하니까 사실 말이 안 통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남자가 도파민에 절여져 있으면 남자다움이 좀 사라져요. 외모랑 좀 떠나서. 여자는 보통 내가 좀 의지하고 날 잡아줄 정신적으로 정적인 걸 원하거든. 여유죠, 일종의. 인기 있는 남자분들 보면 좀 여유가 있잖아. 그런데 이미 내 얼굴 봤다고 계속 빵댕이 흔들고 있으니까 남자로 안 느껴지는 거야. 이게 모쏠 남자들이 이거에 진입장벽이 막혀서 연애가 힘들거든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말이 안 나온다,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런데 저는 이 남자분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이런 경험 남자라면 해봐야 돼. 이러면서 느끼는 거야. 여자한테 이러면 안 되는구나. 이게 엄청 남자답지 않은 행동이구나. 내가 좋아했던 이 감정은 그 여자 외모에 눈깔이 돌았던 도파민이지, 사실 이 여자가 뭘 좋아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나와 어디가 맞을지 같은 거 난 하나도 고민을 안 했구나. 이런 진지한 고민도 안 하고 너가 좋다, 사랑했다, 이런 거는 되게 내가 가벼운 표현을 한 거구나. 이렇게 남자가 깨달아가면 되는 거야. 물론 이런 경험 한 번으로 깨닫기는 힘들 거예요. 이걸 발판으로 두 번, 세 번 더 까여보면 남자가 슬슬 생각을 바꿔갈 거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남자든 여자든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개같이 까여도 그게 님들을 매력있게 만들어 줄 거라고 하는 거든. 지금 좋아하는 그 사람과는 안 돼도 인생의 경험치를 만들어 줄 거란 말이야. 아마 여기 나와오셨던 남자 여자 참가분들 제 생각엔 방송을 떠나서 좋은 인생 경험 하셨을 거라고 100% 장담합니다. 전. 역시 깨져봐야, 맞아, 깨져봐야 돼요. 제가 생각하는 모쏠분들의 정말 단점이자 장점이 뭐 성격에 따라 좀 다르시겠지만 표현을 했을 때 여과 없이 너를 너무 좋아해, 결혼까지 생각하고 싶다, 나의 우주다, 이런 감정을 너무 쉽고 빠르게 느끼고 그걸 뱉어버리는 특징이 있거든요. 물론 이런 것들이 좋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연애 경험 없을 때 혹은 이성 경험 별로 안 해봤을 때는요, 이런 마음 품고 상대방에게 뱉어보는 거 중요해요. 거기서 나오는 상대방의 반응과 내가 기대했던 것에 못 미친 절망감, 나 자신을 돌아보고 그 표현이 또 상대방한테 닿았을 때 운이 좋으면 기쁨도 느껴볼 수도 있고, 닿지 않았다면 거기에 나오는 실망감을 다 내 몸으로 느끼는 게 경험치란 말이야. 이 중요한 걸 여러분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적어도 여기 참가자분들은 방송이라는 특수한 상황에 좀 더 푸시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뭔가 행동을 하니까 피드백이 나오잖아. 얘는 이게 좀 보완됐으면 좋겠다. 얘는 뭐 더 이랬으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나오잖아. 마침 거기 연예인들 분들이 좀 훈수도 좀 더 주고 하니까 여기 남녀 참가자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뭐 깔깔깔대고 재밌게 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 참가자들은 커플로 성공을 하든 못하든 한 발짝 이성의 경험을 내디뎠구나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연애라는 게 그냥 남자 여자랑 후루짭짭하고 아잉 자기야 이게 다가 아니거든. 나의 솔직한 모습을 비춰주면서 거기에 대한 피드백이 바로바로 나오고 혹은 솔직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면서 상대방이 나한테 상처 주고 받기도 하면서 내가 어떻게 얼마나 무게를 가지고 신중히 해야 할지 그 마음의 간을 맞춰가는 행위거든요. 연애를 경험한다는 건 우리가 뭔가를 도전할 때 일은 다들 많이 하시니까 직장을 나가보고 연차를 직접 쌓아가면서 숙련도를 올리는 거잖아요. 만약에 취업해서 상사한테 혼나면 어쩌지? 적응할 수 있을까? 못해서 잘리면 어쩌지? 이런 생각하면서 아무것도 안 해봐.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근데 다 버티면서 하시니까 어떻게든 길이 나오잖아요. 연애도 똑같아요. 아무나 만나라 뭐 이건 아닌데 뭐 제가 늘 방송에서 뭐 키가 가능하고 인성에 하자 없으면 만나보라고 하잖아. 그게 이런 거야. 연애를 성공하든 말든 내가 좀 짜치게 행동하더라도 해보라는 겁니다. 같이 다니는 뭐 헬스장 여자한테 어떻게 접근할까요? 어떻게가 어딨어. 그냥 접근을 해야지. 개 털릴 확률이 높겠죠 당연히. 마음에 든다. 내 스타일이다. 커피 한잔하고 싶다. 이게 정답이야. 굳이 말하면. 무슨 특별한 여행으로 반드시 성공할 방법 찾지 마. 난 그런 거 없다고 봐. 무슨 내가 초능력 쓰는 것도 아니고. 여자분들 뭐 직장에 마음에 드는 눈에 들어오는 남자 직원 있는데 인사만 겨우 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뭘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앱부터 잡아보고 뭐 저녁 식사라도 제안하고 이게 정답이야 사실. 깔 수도 있죠. 근데 어쩌라고. 일처럼 연애도 경험 자체를 하는 게 사실 뭐 제일 좋겠지만 까이더라도 내가 미숙해도 병신같이 하더라도 해보고 박살나는 거랑 우물쭈물 하다가 흐지부지 되는 거랑 이 경험의 질이 천지차이입니다 여러분. 상대가 한번 거절하면 뒤도 돌아보지 말기. 딱 이것만 지키고 까이고 자기관리하고 까이고 자기관리하고 포기하지 말란 거야. 여기 나왔던 참가자분들이 용기 내고 좀 짜치는 행동을 했든 좋은 행동을 했든 그랬던 것처럼 호감이 있던 상대가 자신을 좋아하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에게 마음이 가버린 건 회피적인 성향이 있었던 걸까요? 뭐 그게 회피형적인 성향 뭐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딱히 지금 남자나 여자가 없는데 나한테 호감 가져주니까 그때는 그 사람하고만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 그냥 그 사람한테 집중을 할 수 있었는데 이 내 기준에 이 사람보다 더 매력 있는 사람이 나온 것 뿐이야. 돌아봤는데 다른 사람이 개쩌는 사람이 나왔어. 그럼 이제 좀 등한시하게 되는 거죠. 회피형이라기보단 그 사람 기준에서 매력 체급에서 밀린 거야. 아무튼 멈추지 말고 내가 상대 이성에게 받을 부끄러움, 상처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말고요. 온몸으로 받으시면서 경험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몇백 배 그게 더 좋다는 겁니다. 상처 없이는요, 매력 있는 남자 여자가 되기 힘듭니다. 아까 제일 앞에서 말한 자기 스스로 깨달아가면서 한 단계 성장한 그 여자분 예시로 봐봐. 그렇게 아픔을 딛고 나서 뭔가 그 여자분 더 뭔가 멋있어졌잖아. 여러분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상처받고 내 진심 어린 마음의 간을 맞춰가길 바랍니다.